Welcome everyone. This is Think English 발음 클리닉. 오늘은 간결한 수업 하나 해볼까 해요. 여러분과 같이 T와 히읗의 모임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제 벌써 세 번째죠. 히읗이라는 소리가 나오는 이유는 당연히 뒤에 이제 모음이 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트, 흐 해서 트 하고 흐를 거예요. 흐르는 소리가 나올 건데 잘 볼게요. 트, toe, 트, toe, 트, attack, 트, attack, 트해가 나오죠. 트흐. 자, 히읗 소리가 나오는 이유는 모음을 위해서 열어준다고 했어요. 소리가 나오게. 자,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볼까요? Toe, 발가락이죠. Open-toed sandals. Open-toed sandals. Good. Attack, attack. A panic attack. A panic attack. 갑자기 막, 아, 놀라는 분들 있죠. 이제 공황 상태에 빠진다는 걸 panic attack이라고 해요. 자, 오늘 건 간단하게 바- 가려고 일부러 짧게 준비를 해봤는데, 트흐니까 나오게 트, 흐, 오, toe, 어, 트, 액, attack 해서 소리가 나오는 곳이에요. 요 단어들 아마 여러분이 파닉스 저랑 같이 했던 팔백오십 단어 안에 들어있을 건데 기억하셔야 되는데, 자, 이제는 귀만 기울여 주시면 돼요. 오늘은 바로바로 넘어가요. 자, toe. Listen carefully. 두 번씩 해요. Toe, toe, open-toed sandals. Open-toed sandals. Good. 두 번째요. Attack, attack, a panic attack. A panic attack. Alright. 트, 흐가 나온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간단히 끝낼 수 있는 강의였고요. 여러분들은 이제 어, 어떤 발음 기호든 뒤에 어, 요렇게 요렇게 A, B, 어, A, E, I, O, U가 온다면 우리가 흐 소리를 약간 내주면 발음이 편하겠구나라는 생각 하시면 되세요. 자, 이제 여러분과 같이 열 강의밖에 남지 않았어요. 여러분 이제 준비 단단히 하시고요. 남은 열 강의는 앞에 배웠던 모든 오십, 아, 사십오 개의 소리들을 종합적으로 다 기억해내시면서 보시는 거예요. 약속이요. Alright. 저는 그럼 다음 클래스에서 볼게요. See you next time. Goodbye. Good night. Alright.